자, 코멘트 형님들 지금부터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일본 야구가 어 두 시 경기가 세 개, 뭐 세 시 경기 아니다 아니다 두 시 경기 세 개, 십육 시 경기 세 개 요렇게 어, 나눠져 있네요. 어 일단은 배트맨에서 두 시 경기를 단포를 못하게 해놨더라고. 어 그래서 오늘 단포도 안하고 오늘 두 폴더로, 그러니까 십팔 시 어 오늘 두 폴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 세 개, 여섯 시, 그러니까 십팔 시 세 개. 자, 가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요미우리 주니치입니다. 십육 시는 무슨 십육 시고 십팔 시지. 오늘 뭐 저기 적중 못해서 많이 날카로워져 있네요. 오늘 낭나가지고 좀 많이 날카로워져 있는 것 같은데 좀 진정하시죠. 예, 좀, 좀, 예, 예민한 것 같은데. 자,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주니치 요미우리 어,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니치 선발은 네, 움베르토 메이야 올 시즌 열세 경기 나와서 삼 승 칠 패에 육십팔 점 이 이닝 던졌고요. 방어율은 사 점 팔오입니다. 어, 홈이랑 원정 기록을 보면 어, 홈에서는 사 점 오공, 원정에서는 오 점 공육 던지고 있는데 이 요미우리, 아, 저희 주니치 투수들이 나고, 나고야 돔을 사용하면서 대개 홈에서는 거의 다 기록이 좋아요. 근데 홈 기록이 조금 안 좋은 투수가 이 움베르토 메이, 메이야. 요 친구가 홈에서도 형님들 방어율이 좋지 않습니다. 대개 이 야쿠르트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의 방어율이 높은 게 약간 국룰이고, 이 나고야 돔처럼 이렇게 큰 구장을 사용하는 주니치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의 방어율이 거의 다가 좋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홈에서도 방어율이 높은 사람이 메이야기 때문에 솔직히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엄청 불안한 투수인 거는 사실입니다. 최근에 한신 상대로 오 이닝 칠 실점, 근데 오 이닝 동안 형님들 십 피안타 맞았고요. 그 다음에 요미우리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동안 어, 오 피안타, 그러니까 이닝당 피안타도 하나씩 허용하고 있어가지고 메이야는 형님들 솔직히 어, 가기가 조금 힘들죠. 그 다음에 주니치, 어, 주니치 전문가로서 어, 어저께 형님들 주니치 역배를 제가 맞췄죠. 네, 어저께 저희 조합이 주니치 역배가 있었습니다. 조합에. 근데 주니치 역배를 어저께 제가 맞추긴 했는데 오늘은 형님들 주니치 역배 못 줍니다. 이거 주니치 프렌 주는 것도 형님들 고민해봐야 될 경기로 보여지고, 주니치 역배는 솔직히 생각도 좀 하기가 힘들고요. 어, 올 시즌 요미우리 상대로 메이야가 한 경기 나와서 사 점 이 이닝에 삼 실점. 그리고 이 경기가 칠월 이십일 날 경기이기 때문에 최근에 요미우리는 메이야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요미우리 타자들은 어, 메이야한테 익숙함이 어느 정도 남아있을 것이다. 어, 그래서 최근에 털렸기 때문에 메이야가 오늘 또 요미우리 상대하는 거는 뭔가 조금 버거워 보이는 느낌, 걱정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경기는. 어, 메이야 하여튼 오늘 좀 별로 좋지 않아 보이고, 저는 어저께 어, 주니치가 방망이를 형님들 잘 치기는 했지만, 뭐 주니치가 형님들 뭐 한 번씩 뭐 맞잖아. 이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아요. 그러니까 방망이 야구래도 일 군 팀인데 잘 칠 때가 있죠. 원래 고장난 시계도 진짜 하루에 한두 번은 맞잖아. 그런 것처럼 어저께 방망이가 확 터진 거지. 그렇다고 해서 뭐 주니치가 방망이가 엄청나게 좋은 팀이다, 네, 그렇게 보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인다. 어, 그리고 요미우리가 어저께 엄청나게 형님들 털리면서 결국에는 일 패를 하기는 했지만 요미우리는 또 어느 정도 투수를 아꼈죠. 네, 오늘 어, 메이야가 나오는 이 주니치를 어, 상대하기에는 불펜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니치 역배나 주니치 프렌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오늘 쉽지 않은 게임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미우리 어, 이노우에 하루토가 오늘 선발인데 열일곱 경기 나와서 사 승 사 패 육십 이닝 던져가지고 방어율이 삼 점 오육. 어, 그래도 형님들 조금 괜찮아 보이는 건 어, 이노우에가 육십 이닝 던지면서 피안타가 오십다섯 개, 이닝당 피안타가 하나가 일단 되지 않고요. 어, 삼진도 나름대로는 좀 뽑아내요. 어, 얘가 형님들 던지는 걸 보면 그래도 이 돔구장에서는 그래도 형님들 조금 믿을만 합니다. 예, 어, 이거 잠시만, 얘 바뀌었네. 잠시만, 주니치랑 얘 바뀌었다, 잠시. 어, 돔구장에서는 얘 좀 믿을만해. 이 약간 야외에서 형님들 잘 못 던지더라고. 홈주니치 원정 요미우리. 돔구장에서의 이노우에 같은 나, 경우에는 난 좀 괜찮아 보이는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올 시즌에 주니치 상대로 팔 이닝 무실점 경기가 한 경기가 있어요. 예, 요거 뭐 도쿄돔에서의 경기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주니치 상대로 올 시즌에 완벽투를 하나 어, 기록한 기록이 있다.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노우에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 지금 본인이 보여줘가지고 요미우리 지금 선발 로테이션에 자리를 잡아야 되는 투수야. 그래서 얘는 한 경기 한 경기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어, 얘는 지금 맞죠? 아직까지도 이제 선발을 올라오지만 완전히 자리 잡은 어, 요미우리 선발진은 아니거든. 그래서 얘는 지금 상당히 매경기 매경기가 중요한 선수가 이노우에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선발로 봤을 때는 솔직히 이노우에가 완전히 요미우리에서 필승 카드까지는 아니지만 메이야가 어, 요미우리 상대로의 성적도 좋지 않고 올 시즌 메이야는 사실 믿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투수는 확실히 형님들 요미우리 쪽이 조금 괜찮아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어, 어저께 요미우리가 방망이를 잘 못 치긴 했지만 최근 다섯 경기에서 타율이 이 할 육 푼 일 리. 어, 어제 경기를 제외하고는 그래도 방망이 잘 쳤고, 그 다음에 어저께 이 점밖에 내지를 못했지만 그래도 팀 전반적인 타율은 나쁘지 않아요. 이 할 팔 푼 육 리. 그래서 뭐 요미우리 방망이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늘 이노우에가 어 그냥 본전치기 피칭만 해준다고 하면 이 경기는 저는 어 요미우리 쪽이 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요미가 많이 좋아 보이고, 아 솔직히 형님들 저는 이 경기를 어 일 점 오 마헨? 예, 일 점 오 마헨까지도 나는 해볼만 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을 조금 가지는 경기니까 요미우리 반대 가기에는 좀 쉽지 않아 보이는 게임. 어 요미우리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아, 오 점 오 점인데 언오버는 형님들 패스하세요. 지금 사람들이 언더 쪽을 좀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메이야가 터지면 삼 점 사 점 그냥 나버리고, 이노우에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어, 주니치를 두 번째 만나는 거기 때문에 무실점으로 끌고 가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원래 첫 번째 만났을 때는 팔 이닝 무실점 경기를 했지만 두 번째 게임이기 때문에 주니치도 이노우에라는 투수의 어느 정도 익숙함이 있을 수도 있으니 어, 오 점 오 점 언더는 형님들 좋아 보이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언오버는 그냥 깔끔하게 패스하시고, 예, 딱 형님들 요미우리 승이나 어, 요미우리 일 마엔 정도에서만 딱 끝내는 경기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커피 한잔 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또 백삼십오 개 뽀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또 메이저 잘 됐는갑네. 아이고, 요렇게 또 커피값까지. 자, 요미우리 형님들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오넴이랑 세이브. 예, 홈에서의 니오넴, 어, 그리고 세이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니오넴이랑 세이브 경기인데, 네, 오늘, 어, 니오넴 선발은 드류 베르하겐, 어, 베르하겐이고, 그리고 오늘 세이브는 이마이가 선발로 나옵니다. 어, 드류, 어, 드류 베르하겐은 올 시즌, 어, 한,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십사 이닝 동안 칠 자책점, 방어율이 사 점 오공.
근데 세이브 상대로는 한 번도 등판한 적이 없어요. 세이브가 방망이를 잘 못 치는 팀이기 때문에 처음 만나는 이런 투수들 공을 잘 칠 수 있을지는 솔직히 의문입니다. 어, 세이브 방망이를 저는 믿지 않지만 오히려 세이브가 처음 만나는 투수들 볼은 더욱더 못 칠 거예요. 익숙함이 있는 투수들을 만나도 점수를 잘 못 내는 팀이 세이브인데 어, 이렇게 처음 만나는 친구, 나는 형님들 세이브 방망이 그렇게 오늘 믿을 방망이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봐지고, 최근에 오릭스 상대로 오, 어, 삼 이닝 오 실점 구 피안타 안 좋은 기록이 있지만 또 지바롯데 상대로는 육 이닝 이 실점 무난하게 던진 경기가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요 친구가 형님들 어 솔직히 형님들 나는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해. 그 다음에 홈에서의 피칭이긴 한데 저는 이 베르하겐이 세이브 상대로는 충분히 잘 던질 가능성이 높다. 저는 형님들 나쁘다 생각 안 합니다. 예, 또 지바롯데 상대로도 잘 던진 경기가 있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이브는 솔직히 오늘 이마이가 선발 던지는 거 말고는 믿을 만한 게 없죠. 어 근데 최근에 형님들 이마이가 좋냐? 이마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이마이의 느낌은 아니고, 예, 올 시즌 니혼햄 상대로 잘 던지긴 했기 때문에 나는 형님들 이 경기가 되게 박빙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솔직히 걱정이 되는 건 이 니혼햄이 홈에서의 형님들 방망이가 엄청 좋은 거 알죠? 얘들이 홈 방망이가 좋아요. 예, 최근 다섯 경기 홈에서 타율이 삼 할 일 푼 일 리. 확실히 형님들 에스콘필드로 들어왔을 때는 니혼햄이 방망이를 잘 치고, 그 다음에 이 에스콘필드가 타자 친화형 구장이기 때문에 솔직히 세이브 방망이보다는 니혼햄 방망이가 훨씬 더 포텐셜이 있습니다. 냉정히. 그래서 이마이도 나는 오늘 실점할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게임이라고 보이고, 최근 다섯 경기 어, 세이브 타율 이 할 이 푼, 어, 이 할 이 푼이면 세이브 최근에 방망이 잘 치고 있는 편이에요. 일 할 구 푼, 일 할 팔 푼 정도 치는 팀이 세이브입니다. 세이브 솔직히 저는 믿을 건 못 됩니다. 그래서 저는 형님들 솔직히 이 경기 세이브도 어, 오늘 니혼햄 투수볼을 공략하기 쉽지 않을 거고, 오히려 점수를 낸다고 하면 저는 니혼햄이 낼 것 같아요. 예, 이마이가 뭐 예전에 이마이 모습의 언터처블 모습이라면 고민을 하겠지만, 이마이 솔직히 형님들 좀 어, 많이 조금 좀 페이스가 떨어져 있다고 봐야, 봐도 무난할 정도로 최근에 실점이 좀 많아요. 저는 형님 이 경기 세이브 역배까지 보는 거는 저는 좀 무리가 있다 생각합니다. 전 세이브 역배 안 보고 저는 그냥 니혼햄 보겠습니다. 네, 저는 니혼햄 보겠습니다. 이거 세이브 역배까지 줄 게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네, 언오버 형님들 오 점 오 점. 네, 저는 솔직히 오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어, 솔직히 언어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어려운 것 같은데, 아, 딱 그냥 오천 오 점에 물릴 경기인 것 같거든. 딱 똥줄 언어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예, 뭐 저는 형님들 그냥 오버, 예, 예상하고, 어, 그냥 요 경기 어, 언어버는 솔직히 주력으로 할 만한 게임은 아니다. 그냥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니오넴 저는 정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 안 보고. 그냥 이마이 하나만 보고 세이브 가기에는 별로 명분이 없다. 솔직히. 어, 이마이 한 명만 딱 보고 가기에는 진짜 메리트 없어요. 자, 다음 경기. 홈에서 소프트뱅크. 자, 예. 원정 라쿠텐. 아씨, 웃음 나오네. 오늘 이 경기에 모든 게 걸렸다 생각합니다. 오늘 이 경기에 오늘 우리 승부 모든 게 걸렸다고 생각하는데, 형님들, 어제 기아가 이겼고 오늘 다저스가 이겼어요. 이기고 있어요. 마엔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소뱅 승 아니겠습니까? 어저께 기아가 이겼고 오늘 다저스가 이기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프트뱅크 차례가 맞죠? 어, 오늘 소뱅 차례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기록은 일단 한번 볼게요. 일단은 아리아라가 니오넴 전에 형님들 다 떠먹여줬던 경기를 칠 이닝 동안 육 실점 하면서 경기를 와장창 무너뜨리긴 했습니다. 아리아라가. 어, 솔직히 코자가 이 소프트뱅크 상대로 너무 잘 던진 건 맞아. 두 경기 나와가지고 소뱅 상대로 일 점 오공 던지고 있으니까 어, 코자가 소뱅 상대로 잘 던진 것도 맞고, 그 다음에 아리아라도 라쿠텐 상대로 잘 던져요. 근데 나는 이 대소프트뱅크가 이 코자라는 친구를 두 번이나 당했는데 세 번째는 용서 안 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진짜 소뱅이 라쿠텐 개박살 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젠 진짜 용서 없을 것 같아요. 아, 에리 끝내기런이라고? 아씨. 아씨. 아, 족같네. 아씨. 어. 그래서 저는 형님들 기록 많이 안 보고 다저스 그리고 형님들 저기 누구야, 기아 승리까지 생각을 했을 때는 오늘은 저는 사나이답게 소뱅 일마엔 보겠습니다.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저 오늘 소뱅 일마엔 십 콩 갑니다. 진짜입니다. 이거 형님들 나중에 사서 저 인정해드릴게요. 오늘 소뱅 일마엔 십 콩 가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쫄이면 따라오지 마세요. 그리고 뭐, 뭐 형님 때문에 돈을 잃었니? 많이 요런 형님들 변명될 것 같으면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세요. 뭐 분명히 말했습니다. 따라오지 마세요. 저는 갑니다. 네, 오늘 기아 다저스 기운 받아갖고 소프트뱅크까지 정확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뱅 일마 봅니다. 소뱅 일마. 자, 그러면 형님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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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배트맨의 소뱅 단폴이 안 돼. 두 폴더로 가야 돼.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종이 구매할게요. 자, 자. 하, 정민아 들어가자. 할 수 있다. 자, 저는 지금 바로 종이 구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소프트뱅크가 경기가 몇 번 경기지? 어, 나머지 조합은 어, 데이터 사서 확인하세요. 소프트뱅크 마인은 저는 삽니다. 나머지 한 개의 조합은 어, 형님들이 알아서 그 데이터 구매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형님들 소뱅 마인 쫄아서 따라오기 힘든 분들은 소뱅 일반승 가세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내 따라오지 말래 소마. 내 분명히 말했다. 소뱅 일반승 가거나 마인 가는 거는 형님들의 생각이야, 판단이야. 내, 내 따라오지 마. 형님들이 판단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소프트뱅크가 역배로 졌으면 졌지 이겼으면 일 점차 승부는 아니라고 봅니다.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나는 역배 터져서 져가지고 십만 원을 십 콩을 잃더라도 잃더라도 난 소뱅이 이기면 일 점차 승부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갑니다. 사겠습니다. 아, 긴장 많이 되네. 소뱅 일 마인 일 점 구공 형님들 배당 달달한데요. 네, 배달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바로 그 경기까지 딱 하면 배당 진짜 좋다. 간다. 아, 와, 십 콩!
아, 내 탓하지 말래. 그리고 그 옆에 더 많은 조합들이 있으니까 내 탓하지 마라. 나 분명히 말했다. 이거는 다 형님들의 판단이다. 나는 간다. 저는 갑니다. 예, 저는 형님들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어요. 메시지 보냈기 때문에 이제 종이로 날라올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다음 경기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형들, 다음 경기를 가기 전에 이거 일단은 데이트 이거 한번 끊어야 되겠다. 어, 오늘 낮 경기는 여기까지 어, 하고 끊었다 갈게요.